안녕하십니까. 기호 이 번 안홍렬 후보님 기획실장 노윤상입니다. 저는 이번 선거에 새 정치와 투표 참여를 독려하고 국민 여러분을 응원하기 위해 핑크 챌린지에 참여합니다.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제 희망 메시지는 대한민국의 새로운 도약입니다. 새로운 도약은 지금 어, 진행되고 있는 어, 문재인 정권의 잘못된 정책으로 인해서 무너져 내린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재건을 새롭게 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어, 새로운 도약을 선택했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다음 챌린지에 참여해 주실 분은 대전에 있는 조익수 친구와 논산에 있는 박태원 친구입니다. 투표는 무조건 두 번째 칸, 바꿔야 미래가 있다. 화이팅!